자, 업비트 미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억이라는 정말 역사상 말도 안 되는 최고가까지 찍어준 상황에서 지금 가격 변동이 큰 폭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곧 나올 본격적이고 폭발적인 alt 불장에 앞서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 암호화폐 시장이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난다라는 것을 모두 다 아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크게 상승했던 거래 대금이 지금 현재 절반 가까이 다시 한번 떨어졌으며 이제 조금씩 올라와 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가장 최근에 코인 시작하셨던 분들이라면 다시금 마이너스를 기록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지금 평균적으로 계좌 대비 수익률 삼십 퍼센트대 미만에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작년서부터 최소한 삼 개월 전부터 저희와 함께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현재 계좌 대비 약 백 퍼센트 이상은 모두 다 수익 보신 상태이실 거고요. 지금 현재 지금 같은 시장에서 다시금 더 추가적인 폭락은 나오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 후반에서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확률이 다시금 생겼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현재의 하락장이 다음 상승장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되려 곧 다가올 비트코인 반감기와 불장, 그리고 여러 호재들로 하여금 지금까지 나와주었던 상승에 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불장은 정말 빠르게 상승을 했다가 정말 빠르게 급락하는 코인들이 대량으로 많아질 것이니 이 부분 굉장히 주의 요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쩌면 지금 이 횡보하는 이 시장이 곧 다가올 불장에 앞서 정말 들어갈 수 있는 올해 마지막 손익비 자리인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당장 무작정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무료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시고 들어가시는 거 절대 늦지 않으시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이러한 부분들 안내라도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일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 이하에 매도가는 천칠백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 A 부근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천사백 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천칠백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알트코인들 이 미나를 포함해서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현재 횡보 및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다가올, 이제 곧 다가올 불장 및 상승장은 정말 먹는 사람들만 먹는 시장이 형성될 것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저조하신 분들은 꾸준히 저조하시고요. 되려 마이너스 보신 분들 또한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시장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정말 천차만별이 될 것이고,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수익을 볼 수도 마이너스 볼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보다 안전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